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8월 10일 오전 10시 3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요 앞의 동영상에서 어떤 분이 법원 행시를 공부했는데 기출달달 방법으로 몇 년간 공부해도 처참하게 실패했다라고 했죠. 그래서 민법 용어부터 고딩민법부터 다시 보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런 경험은 법원 행시뿐만 아니고 법원 9급에서도 몇 년 전에 기출달달 방식으로 몇 년간 해도 실패하다가 고딩민법 세리 돌리고 결국 조문달달 했다는 얘기입니다. 조문달달하고 바로 1년 뒤에 합격한 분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분입니다. 이거 2019년 여기 다음 카페입니다. 7월 19일 날 올린 글에 보면 자, 똑같습니다. 기출 달달 하다가 몇 년 해도 안 되는 거예요. 법원 공무원 시험을 다년간 준비했지만 다년간입니다. 여기도 실패한 원인 중에 하나가 기출 달달. 법조문에 충실하지 못하고 기출지문만 달달 외우고, 예, 이러면 될 것 같죠. 이러면 몇 년간 해도 떨어집니다. 최신 판례 읽고 시험장에 들어갔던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판례 달달하고 들어간 거예요. 지문이 변형되어 나오는 비중이 늘어나면서 정답을 찾기 힘들더군요. 법무사 시험 대비 공부를 하게 되면서, 그리고 이 사람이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에이 법무사나 하자 이러고 법무사 공부한다고 다음 카페 가입한 거예요. 법 조문부터 제대로 읽어보자는 생각이 들어서 이분이 이제 1년 뒤에 법원 9급에 합격해버립니다. 혼자 읽어보았지만 이해가 잘 안 되는 지문이 많더군요. 그러던 와중에 유튜브를 통해 조원봉 법무사님의 고딩민법 조문 읽기 영상을 발견하였고 샘플을 들어보고 대화하는 듯한 철저히 조문을 분석하여 해석해 주시는 강의에 주저없이 수강 신청하고 완강까지 하였습니다. 평소 혼자 조문이 잘 읽히지 않는 분이시라면 정말 강추드립니다. 반복해서 들으면 정말 민법의 뼈대를 갖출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강의였습니다. 이분 나중에 댓글 단 거 이런 거 막 보니까 뭐 길 가면서도 이어폰 꽂고 계속 듣는 거예요. 세 번만 들은 게 아니고 반복해서 계속 들은 거예요. 그리고 카페에 올라와 있는 민법 조문 읽기 자료, 이거는 이제 지금 클래스에서 민법 조문 분석 노트 자료로 올라가 있죠. 짜투리 시간에 예습 복습용으로 활용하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욕심엔 다른 법 과목들도 강의해 주시기를. 2019년 당시에는 강의가 안 돼 있었죠. 자, 이래가지고 이분은 진짜 조문 열심히 읽었습니다. 그 뒤에 보니까 뭐 또 하나 강의를 들었는데 민법 강의, 민법 총칙, 이론 강의 후기 이것도 들었습니다. 예, 7월 초에 수강 시작하여 완강까지 한 달 반 정도 걸렸습니다. 하루에 30페이지 목표로 늦어도 3주 이내에 완강하려 했는데 더 오래 걸렸네요.
예, 강의 듣기 전 그날 공부할 범위를 정해서 미리 읽으면서 잘 이해 안 가는 부분은 표시해놓고 강의 들으면서 이해하고 다 듣고 마무리로 표시해놓은 부분 읽으면서 진도 나갔습니다. 저도 3회독 하는 효과를 본 것 같습니다. 거기다 조문까지 꼼꼼히 읽어주시니 플러스 알파. 여하튼 예, 법원 9급 다년간 기출 달달 실패해가지고 조문 달달하고 그 다음에 바로 붙었습니다. 이 사람 법무사 공부한다고 넘어와가지고 법원 공무원 한 번 더 보자 그런 생각이 들었겠죠. 봤는데 붙어버렸습니다. 조문 달달의 효과입니다. 예, 몇 년간 해도 법원 9급이다, 법원 행시다, 법무사다 이거 안 되면 기출 달달 실패한 겁니다. 근데 이런 분들은 예, 법률 용어부터 조문부터 달달달 하면 지식이 의외로 재정리될 수 있습니다. 체계적으로 재정리되면서 아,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였구나, 이래서 이랬구나 라는 게 이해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성과를 낼 수도 있어요. 기출 달달 계속하고 이러면 진짜 근본 없는 지식입니다. 왜 그렇게 되는지도 모르고 무조건 쳐외우는 거예요. 그래갖고 승부가 날 것 같아? 승부 안 납니다. 예, 이해가 돼야 되고 지식이 체계적으로 정리가 돼야 됩니다. 그러려면 조문달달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